그럼 우리 어디가?
우리 지금 첫눈 맞으러.
뭐라고?
Get you crazy.
아, 개추크래요.
이런 씨.
올해 첫눈 너랑 나랑 같이 맞고, 군대에 있을 때도 첫눈 너랑 같이 맞고, 군대 들어가기 전에도 첫눈 나랑 같이 맞고, <laughs> 20살 첫눈 너랑 나랑 같이 맞고.
근데 우리 처음 봤을 때도 첫눈 같이 맞아.
<laughs> 어김없이 13년째 첫눈을 너랑 함께하고 있다.
<laughs> 오케이. 야, 우리 진짜 아.
우리의 13번째 첫눈이네.
야, 오늘의 컨텐츠 눈 피하기.
야, 큰 차들이 막 트럭에 가면서 물을 찌끄러면 안 보인다니까.
차가 얼었어.
근데 그게 그대로 얼어본다고.
<laughs> 아니 엄마 이거 법에 걸리는 거 아니야?
왕자 지려.
근데 가슴이 없네. 어깨도 없고.
가슴이 여기 있잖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친구들, 김진우입니다. 오늘 영상 기뉴가 뭐냐면은 바로바로 첫눈 맞기. 집에 있었는데 딱 운동 갈라 했는데 첫눈이 딱 내렸어요.
뭐라고?
Get you crazy.
아, 개추크래요. 와.
눈으로 위장한 비인데?
아, 이게 바닥이 지금 덜 된 거야. 쌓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와, 뒤진다. 내일 근데 촬영해야 되는데 어떡하냐?
어? 화이팅 해야지.
야, 첫눈, 야, 너가 내 여자친구 해라.
어.
시우 시작.
오빠! <laughs> 오빠! 나왔어! 오빠 많이 기다렸어?
뭐라고?
많이 기다렸어?
좀. <laughs> 여자친구 왜 별론데?
어?
내 여자친구 왜 이렇게 별로야?
아니, 오빠!
<laughs> 근데 <laughs> 아.
오빠 나 별로야? 나 커피 좀 사야 돼.
네, 왜 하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우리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몰라. <laughs> 어. 좋아? 좋다. 땡겨야지.
아까 많이 해서 그래. 아까 많이 했어.
너무 가까운데?
아, 내 12가 최대거든?
안 되네. 실패하면 알지.
존나 무섭네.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어. 우리의 13번째 첫눈이네?
낭만이 넘치거든?
<laughs>
이렇게 이게 영상으로 보면 낭만이 있을 거야. 근데 현실은 존나 좋아.
근데 <laughs> 와, 눈 좋다. 준아, 내가
씨발. 어우, 씨, 방금 뭐야. 찬바람 불었는데? 씨, 존나 시원하고.
<laughs> 이거 뭐야? 렌즈 한번 닦아야겠다.
물기 때문에 그좀. 야, 소용없다. 야, 너 유치터라는데 뭐? 뭐야, 거미줄 있다, 거미줄. <laughs>
와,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근데 나 손가락 얼 것 같아, 자기야.
그거 근데 조금만 참아. 그러면 손가락 없어져.
<laughs> 바톤 터치?
그대로 굳어. <laughs> 아니.
야, 근데 카메라 한번 들어봐 줄래? 한 번만 들어봐봐.
싫어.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
뭐? 뭘 보여주고 싶을까?
손이 이대로 얼었어.
오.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안 깨지는데? 야, 그럼 이대로 다시 끼자.
그래, 끼우자.
됐다. 너 이게 잘 어울려. 내 핸드폰 들고 있는 게 잘 어울려.
와.
야, 눈이 이따위로 내린다니까, 여러분. 얘 봐. 나 근데 지금 다 따뜻해.
<laughs> 따뜻해?
모르겠어, 따뜻해.
나 추워.
근데 콧물이 나와.
<laughs>
<laughs> 자, 오늘의 컨텐츠 눈 피하기. 자, 눈 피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눈이 내리잖아요. 존나 많이 내리는데 나는 이제 이걸 피할 수가 있어. 잘 봐. <laughs> 자, 눈 피하는 법 제2강.
자, 눈이 온다. 일단 쳐다봐. 일단 걸었어. 아, 존나 추워.
별론데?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잠바 한번 벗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싫어. 너가 졌다 하고 너가 벗으면 안 돼.
나 한번 벗어줘?
근데 왜 하고 싶은 거야?
별로 안 하고 싶은데 너가 벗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야, 근데 우리 이거 영상 진짜 내용이 하나도 없다. 기승전결 1도 없고.
우리 원래 대화의 내용이 없잖아.
그러긴 해.
안녕하세요, 김진우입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현재 시간은 새벽 5시 조금 넘었어요. 아까 영상 찍으면서 밖에서 눈 맞고 들어와서 씻고 집안일 좀 하고 일 볼 것 좀 보고 안 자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오는데 엄마가 아이고 오고 있어요. 운전을 거의 한 5시간 동안 하면서 오고 계셔요. 왜 오시냐? 반찬을 많이 만들었는데 저를 주신다고 오신 거예요. 원래 제가 광주에 내려와서 받기로 했었는데 스케줄이 꼬여가지고 못 가게 됐는데 엄마가 아들을, 자식을 챙겨주고 싶은 부모님의 마음 이렇게 하시면서 오시는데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요. 눈도 많이 오고 저녁에 더군다나 계속 한 30분에 한 번씩, 1시간에 한 번씩 전화를 하고 있는데 엄청 눈이 많이 와가지고 위험하고 무섭고 앞이 안 보이니까 차선도 안 보인대요. 눈이 쌓여가지고 그새 그게 다 쌓여가지고 한 30분 전에 전화했을 때도 10분 남았다 했는데 <laughs> 그만큼 많이 막히다기보다는 천천히 오고 계신가 봐요. 위험하니까 엄마를 맞이하러 가볼까요? 아 맞다. 그리고 교정기 고무줄 찼어요. 저번 주에 엄마를 모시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생각나는데 머리가 제가 염색한 게 아니거든요. 자연갈색인 것 같아요. 빛 받추면은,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은 검은색인데 빛 거시기 하면 이렇게 보이죠? 갈색처럼 띄는 거. 아이고, 아 신발 비싸. 엄마를 찾으러 어디로 갈까요? 옛날에 횡단보도나 블럭 같은 거 색깔 맞춰서 걷는 거 알아요? 이거 밟으면 죽는다 약간 이런 거. 아, 레전드다.
요즘 나오는 차들은 근데 엄마는 옛날 차잖아.
차가 얼었어.
다리를 건너는데 뭐가 갑자기 팍 떨어지는 거야.
네.
얼마나 눈이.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어쨌든 무사히 들어왔으니 다행이지.
네. 생존 축하.
아, 감사해, 감사해.
<laughs> 수고했어. 뽀뽀.
아, 저기 나 꽃 받았다 오늘.
꽃? 뭔 꽃을 받았대? 이쁜 쓰레기를 받았네.
오,
어? 여기 엄마가 있네? 어? 어? 엄마 왜 그 박스에 들어가 있대?
내가 꽃이란데 그걸 되게
어? 누가 꽃이지? 어? 따라라란딴. 찌까란 거부터 하나씩 열어야겠다. 언박싱. 겁나 감. 아, 감이구나.
맛있네.
이건 뭐래? 아, 그 물 같은 것들? 액지.
배추하고 인삼하고 영지버섯 다진 거 그거 게장.
뭐 거기도 있어?
말도 안 되고.
와.
아, 엄마 얼마나 힘들었거냐. 이렇게 많이 있는데 내가 이걸 놔두고 나중에 나 힘들지 뭐.
엄마 이건 진짜 리얼이다. 이건 진짜 리얼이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와, 이게 뭔데?
그냥
아, 수고하셨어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우와, 우와, 쓰레기 버리러 나왔는데 눈사람이 있네. 아야, 밑에 뭐야, 새끼 나왔는데? 알 나왔는데, 알?
복근 봐.
우와, 근데 가슴이 없네.
왕자 지려.
어깨도 없고.
가슴이 여기 있잖아.
아, 뭐야, 중앙만 <laughs> 진짜 한 거야, 중앙만?
어깨 이거야.
야, 좋은, 야, 잘 만들, 와, 아, 나 너무 따뜻하다. 갑자기 마음이. 이거 보니까. 진짜 눈 이쁜 쓰레기만 생각해. 대박이다.
코가 삐뚤어졌는데? 살짝 세워.
아, 그게 패션이야. 코 삐뚤어진다 하잖아, 추우면. 아, 입 삐뚤어진다구나.
아, 입 돌아간 거야?
얘 이거 입이야. 아, 입 돌아갔네. 추워갖고.
근데.